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블루투스 찾으려고.
어,
내 이어폰.
아이고, 이 판도 빡세겠다.
아, 시드니 있네.
또 뭐하지? 너무 뻔한 픽은, 뻔한 밴은 하기 싫은데. 귀찮은 거 밴하고 싶은데. 그러면, 워스페이스 이십칠.
아이고,
다이무스. A라인?
다문은 왜요?
그냥 클리브 하면 다이무스 하면 귀찮거든요.
음, 그럴 수.
그리고 다이무스를 밴한다면 레오노르 하기, 레오노르 하려고 이러는구나 하고 레오노르 밴.
음,
예측한 겁니다. 정말입니다.
음. 근데 어차피 저희가 레온, 레온으로 밴하네. 디아나 선픽은 좀 그런데.
<clears throat> 레이튼이 먼저 해주겠죠. 아마. 레이튼도 막, 레이튼 선픽은 좀 그런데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뭐하니, 얘네들.
픽해도 상관없는 다이무스. 담배 피고 와야지.
네.
아이고야.
아, 놀라라, 씨.
시드니 아, 시드니가 루시 저거 죽이, 죽으려고 저거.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 벤저 딸핀데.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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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짱인데?
이거 디디디디.
야, 이 또 너냐?
어, 안 돼. 아, 안 돼.
아, 야,
뭐야, 동찬님 개 잘하는데? 윌라드?
지금 필 받으셨어, 완전. <laughs>
동찬이 완전 날라다니는데, 지금?
말을 안 하는 대신에 이제 필 받으셨어.
빡겜 모드인가? 마이크 끄고? 덜덜덜덜.
제켈 죽는다. 살려라. 살려야 된다.
오, 아깝다.
어, 그러겠네.
야, 뭐야, 얘.
우리 왜 다 열로 가?
시장님.
냄? 없는데? 닉 바꿨어요?
네.
저분이 에이스였나?
조커. 골드 갔다 다시 조커로 올라왔어.
아, 잘하시는 걸로 기억하는데.
뭐야, 이거.
부셔줘. 저분 요새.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어, 죄송해요. 저 전화 받아가지고.
아, 빡게 마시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마이크 끄고.
아, 아, 이거 하면은 계실 수도 있어요, 막. <laughs> 그래서 저번에 나가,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네?
참.
되게 오래 갑니다.
어, 근데 오늘 윌라드 장난 아닌데요?
저요?
완전 물 만난 고기처럼 하시던데, 아까.
음, 뭐지?
아, 혼자 잡을 수 있으니까 갔으면 좋겠다.
방금 제키엘이 레이저 물고 있었는데 치장님 그 말해가지고 저는 시크모님이 들어오셔서 저한테 말씀하신 거예요.
아,
응.
안 자고 디코 계속 계시네.
아니, 자는 걸 수도 있어요.
괜찮아, 클리어 땄어.
저분, 항상
아, 정말요?
오늘은 뭐로 보시게요?
역시 유재석보단 노홍철이죠.
제가 뭐가 됩니까?
어, 안 돼! 개새끼. 죽어라.
어디 가니?
근데 저쪽, 잠깐만, 한번 보자. 아니, 일장이라도 방은 방인데, 브루스 왜 이렇게 잘 녹지?
안
아우!
그냥 궁 쓸 걸 그랬다, 쟤한테. 일 번. 우리 조금 죽였어.
어, 살려줘!
레이지스톤 캔슬 났구나.
나도 존나, 존시나 충격적인 카톡 받았어.
아, 깊이 많은데. 아쉽다.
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예요. 원본은 넣을 수가 없고 사운드는 비고 그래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예요. 아, 그래도 사운드가 또 비네. 아, 이번에 뭐 넣어야 되지?
헐, 미친. <laughs>
걔는 안 갔나봐. 그,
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예요.
그래, 존나 웃겨. 소름.
노출라인.
안녕하세요. 접속중입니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궁금하죠? 안 알려줄 거예요. 아, 그래도 사운드가 또 비네. 아, 이번에 뭐 넣어야 되지? 아, 그래도 사운드가 또 비네. 아, 이번에 뭐 넣어야 되지?
아, 좋겠다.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예.
호자 따도 되겠다.
나이스.
그래서
이 내용은 편집자의 판단에 의해 공개를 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성에 내려온다.
대박이야. 뭐 이쪽으로 와, 이씨, 미쳤나, 이 새끼.
잠깐만, 호자 개핀데?
땄어요, 홈플로.
할배야, 날 때려라.
어, 우리 나비 모자를 안 갔어.
나비 안 가도 상관없지 않아?
이게 바로 진짜, 진짜 노모인가?
너무 오네.
근데 저 너무, 저거 너무 혼모노 아닌가?
나비 요새 모자 다 가지 않나? 나비 요새 모자 다 가던데.
공성.
어? 나비를 몰라서 모르겠다.
아, 근데 예전에는 진짜 노모 가는 애들 많긴 했- 했었어. 그 진짜,
근데 요즘 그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다시 이제 모자 찍거든요.
진짜 일모, 일모만 찍고 막 이랬는데 요새는 이모 다 가던데.
시프는 왜 자꾸 물릴까?
저 완전 개피거든요?
바로 돌아오네, 저거.
씨, 죽을 뻔했다.
이거.
이쪽에서 꼈다, 이쪽에서.
오늘,
오! 무리했다, 이거.
곰을 잡자.
클리브? 디아나님 쪽으로 가겠다.
응, 그래,
어그로 끌어주셈. 제가 바로 옆.
괜찮아. 안, 안, 오- 안 올게.
아니다.
할배 나갔네.
안 보이네.
진짜 고통만 받다 나갔네, 브루스.
그러게요. 잡아라.
걔는 왜 나 다 빠질 타임에 들어가고,
돌격, 돌격.
내가 땄어.
어, 나비 미쳤나봐. 저 피로 가. 근데 강원 존나 잘 보네. 어디, 이 자식이?
다 땄나?
오, 오,
뭐야, 컴퓨터.
그렇지.
예쁘다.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아, 나이오비 재밌다.
마이오 재밌.
어?
나이오비 진짜 재밌다. 그쵸, 약간 좀 견제가 좀 쉽진 않죠. 원거리. 다른